이어지는 소식은 매주 우리 지역에 펼쳐지고 있는 풍성한 공연 현장 만나보는 문화플러스 시간입니다. 어떤 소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공연 소식과 전시 소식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충청대학교 실용음악과 최동규 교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이천이십 년의 첫 번째로 이제 만나보게 되는 문화플러스 공연 소식입니다.
네, 어, 오늘 소식은 제가 좋아하는 악기이기도 하고요.
어떤 내용입니까?
그리고 아마 한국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연주하시는 서양 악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떤 악기일까요?
네, 문화플러스 시청자라면 분명히 빙고 하고 <laughs> 나올 것 같은데 피아노 전공하셨죠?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피아노가 아닐까 싶네요.
네. 피아노가 아마 한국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다루는 서양 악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은 바로 이 피아노로 펼쳐지는 앙상블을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연주의 소식입니다. 미트 클라비어의 연주회 준비 현장으로 함께 하시죠. 현재 거장이라 불리는 모차르트나 베토벤, 빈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에게도 처음은 있었을 겁니다. 오늘 저희가 만나볼 단체도 역시 가슴 떨리는 처음을 준비하고 있는 단체인데요. 미트 클라비어가 우리에게 첫인사를 건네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트 클라비어의 김지연입니다. 문화플러스를 통해서 이렇게 많은 분께 처음 인사드리게 돼서 설레기도 하지만 또 어, 긴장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어, 앙상블 이름인 미트 클라비어는 독일어인데요. 영어로는 with piano, 피아노와 함께라는 뜻입니다. 저희 단원 모두가 전문 반주자라고 하는 collaborative 피아니스트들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 성악과 바이올린, 플룻 또는 합창단들과 같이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저희들의 특성을 살려서 다른 악기 또는 다른 장르의 예술과 융합하여 어, 다양한 무대를 꾸며보고자 모였습니다.
작년 겨울에 생겨난 단체인 미트 클라비어. 이토록 풋풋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처음에 문화플러스가 함께한다니 이 또한 영광이 아닐 수 없겠죠. 지금부터 이야기할 것은 처음이라는 설레임입니다.
어, 사실 재작년에 이제 반주자들을 중심으로 한 단체를 창단하려고 추진 중에 있었는데 그게 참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우연한 기회에 서로 뜻이 모아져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청주의 유일한 collaborative 피아니스트 연주 단체가 만들어지게 됐는데요. 이미 다른 지방에서는 이런 성격의 단체가 많지만 청주에는 없었기 때문에 아쉬운 마음이 컸는데 미트클라비어의 창단으로 그 아쉬운 마음이 해소됐습니다.
저희 미트 클라비어는 이번 연주회처럼 우리에게 친숙한 오페라 서곡이나 아리아를 편곡한 무대뿐만 아니라 각 분야의 솔리스트들과의 무대와 문학, 미술, 무용을 결합한 다양한 무대를 구상 중에 있습니다.
아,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앙상블 독주회를 처음 했었었어요. 네, 근데 그때는
네, 지금 어, 어, 우한 그, 어, 우한에서 입국한 그 교민들이 지금 청주공항을 통해서 입국을 했습니다. 그래서 속보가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요.
네.
여러분들께서 조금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가 지금 그, 어, 교수님, <laughs> 네, 갑자기 이제 생방송이다 보니까, 네, 어, 지금 우리가 이제 더 미트?
어, 네네. 네네.
클라비어. 네.
어, 미트 클라비어, 어, 그러니까 with 피아노, 어, 피아노와 함께 이 새로운 팀이 탄생을 했는데 우한에서 지금 교민들이 들어오는 속보 관계로 어, 방송을 이어서 못할 것 같습니다.
클라비어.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네.
어, 어, 끝으로 한 말씀만 좀 해주시고 정리를 해야 할까요? 네.
어, 네. 미트 클라비어 연주 그 단체에 저희가 소식을 원래 준비했었는데요. 그 미트 클라비어가 지역에서 전문 반주자 활동을 하는 분들이 처음으로 창단한 단체이니만큼 앞으로도 더욱더 멋진 뭐 오페라 작품이나 앙상블 해석력을 기반으로 멋진 연주 활동을 해주시기를, 그리고 문화플러스에서 또 만날 수 있기를 저희가 응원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이제 어, 제가 연주회 일정을 보니까요.
네.
미트 클라비어 with 피아노 이렇게 풀 수 있는데요.
네.
첫 번째 이야기는 청주 예술의 전당 소공연장에서 이월 오일, 그러니까 이번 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주 저녁 일곱 시 전석, 아, 죄송합니다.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이군요. 네.
다음 주 수요일이 되겠는데요. 어, 전석 무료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함께하는 만큼 큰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고요.
네.
어, 이월 오일 다음 주 수요일에 이제 예, 예술의 전당 소공연장으로 직접 보러 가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월 오일 소공연장입니다. 네. 네네.
어떤 것들을 포인트로 보시면 좋을까요?
어, 일단 공연 프로그램들이 다섯 곡 정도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 그 작품들의 모두 메인 테마가 오페라 작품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피아노 연주라고 하면 독주 연주를 생각하실 수도 있고 함께 연주하는 연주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포핸즈로 어, 둘이 한 대의 피아노에서 연주를 하는 프로그램들이 주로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식스핸즈라고 해서 세 명의 연주자가 한 대의 피아노에서 연주를 하시는 작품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반주자 활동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인 만큼 작품 해석력이 뛰어나시니까 오페라 작품을 어떻게 해석해서 또 피아노 앙상블로 들려주실지
네.
음.
기대를 하고 포인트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안효선 리포터 궁금한 거 있으면 간단하게 좀 질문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제가 저도 예리한 질문 하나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피아노 같은 경우는 악기의 이제 반주 역할을 주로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 피아니스트들은 예, 이 반주도 잘하는 거고 연주도 잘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이 전문 반주자라는 거기에 좀 힘을 주신 이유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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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전문 반주자라고 하면 피아니스트들이 기본적으로는 피아노가 독주악기라고 해서 원래 혼자 연주를 할 수 있는 작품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제 그만큼 또 반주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범위가 넓은 이유가 음역이 굉장히 넓어서 유일하게 오케스트라의 음역을 구현할 수 있는 악기가 바로 피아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모든 성악이나 아니면 다른 기악곡들과 함께 연주를 할 때 피아노가 반주자의 역할을, 네, 반주의 역할을 하는 악기이기 때문에 보통 독주 악기로서의 피아니스트, 그리고 또 전문 반주자로서의 활동을 병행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전문 반주자분들은 아무래도 다른 악기 작품에 대한 이해도도 높고요.
네.
해석력 또한 매우 뛰어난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그 말씀하신 걸 들어보니까 이런 의미를 가진 단체 미트 클라이어, 클라이버가 첫 번째 이야기 공연을 갖는다고 하니까 정말 기분이 좋은데요.
네.
응원의 한 말씀도 좀 보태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아까 앞서 인터뷰에서도 짧게 나왔었는데 청주 지역에서는 처음으로 이 콜라보레이션, collaborated 피아니스트들이 처음으로 만들어진 그런 전문 단체 미트 클라비어입니다. 그만큼 지역의 의미도 있고요. 또 이분들이 어, 진행하시는 프로그램들은 아무래도 독주 피아니스트들과는 또 다른 해석과 결을 가지고 있을 것 같아서 제 개인적으로도 매우 기대가 되는 그런 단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앞으로 더욱 좋은 연주들로 저희가 만나볼 수 있으면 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네, 오늘 이제 속보 관계로 그 영상이 나가다가 이제 중간에 멈추었습니다.
네.
사실 이번에 첫 연주회인데 아마 어, 이 팀에서는 굉장히 마음이 좀 속이 상하실
음.
음,
네.
텐데 어, 좀 양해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래도 충분하게 좀 설명을 조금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장에 가시면 뭐 피아노 한 대에 두 분께서 이렇게 연주를 하고 뭐 이런 작품들도 분명히 있겠죠.
음, 네. 어, 네.
네 분이 함께 하시니까.
아마 그 문화플러스 애청자분들이나 함께 해주신 분들은 잘 기억을 해주실 텐데요. 크게 피아노가 그 one piano four hands가 있고요.
네.
Two piano four hands, 즉 한 대의 피아노에서 두 명의 연주자가 함께 연주를 하는지, 아니면 두 대의 피아노에서 각각 한 명씩이 앉아서 연주를 하는지, 똑같은 네 개의 손이 연주를 하는데 크게 나누어 보자면 형태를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미트 클라비어 단체의 연주에서는 주 프로그램들은 one piano four hands 형태가 되고요. 그리고 아까 살짝 소개드렸던 six hands, 즉 한 대의 피아노에서 세 명의 연주자가 함께 할 수 있는 작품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 와,
네.
예, 그리고 사실 four hands 작품이라고 하면 특정 작곡가들이 four hands를 위해 만든 작품들이 원래 많이 있는데
대단하네요.
음.
이번 연주회에서는 그 오페라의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다는 부분이 굉장히 특징이거든요.
네.
어, 프로그램 오페라 작품을 간단히 소개해드려 보자면 로시니의 윌리엄 텔 서곡을 비롯해서 모차르트의 오페라, 어, 굉장히 유명한 오페라죠. 피가로를 또 만나볼, 맞습니다.
피가로, 피가로, 피가로.
<laughs>
아, 네, 네, 네.
피아노 four hands 연주로 들어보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비제의 카르멘 서곡, 그리고 하바네라 작품까지 아마 오페라 작품을 즐겨 들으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법한 작품들인데 피아노 앙상블로 들어보신 적은 많지 않으실 거예요.
음.
그래서 그 포인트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네.
네.
우리가 보통 오페라의 작품 하면은 이제 아무래도 성악가가 부르는 오페라 작품을 많이 생각하게 되실 텐데요.
네. 음.
피아노로만 들을 때 그 느낌이 또 어떻게 전달되어 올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저는 또 궁금한 게 이제 피아노 하면 또 피아니스트들이 연주도 잘하지만 반주도 잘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근데 이제 전문 반주자라는 말씀을 또 이제 강조를 하셨는데 특별히 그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 반주도 다시 한번 정리를 드려보자면 저희가 크게 나누어 보자면 성악 반주, 기악 반주 이렇게 큰 카테고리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왜냐하면 성악가들이 연주를 하면서 하는 호흡이 또 다르고요. 그리고 기악곡의 연주자들이 예를 들자면 바이올린 같은 경우는 연주를 하면서 호흡을 하지만 관악기처럼 숨을 쉬는 부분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작품의 해석 중간중간에 그 쉼을 갖기 위한 호흡들이 많기 때문에 현악기도 어, 또 연주를 할 때 반주가 필요하고요.
네.
관악기의 경우도 뭐 플룻이나 클라리넷이나 이런 관악기들도 당연히 반주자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보통 저희가 원래 콘체르토 작품이라고 하면 원래는 오케스트라와 기악곡이 함께 합주를 하게 되는데 반주자의 경우는 오케스트라가 없어도 피아노 한 대로 그 오케스트라의 사운드를 구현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작품 해석력도 굉장히 뛰어나고 피아노의 테크닉도 뛰어나고요.
네.
그래서 각 악기의 작품들에 대한 해석력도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뮤직 코치라는 명칭을 쓰면서 오페라에서 작품 해석을 해서 연주자들을 도와주기도 하고 코칭을 하기도 하고 이런 역할들을 하는 분들이 전문 반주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사실 반주를 한다는 게 많은 배려를 해야 되잖아요.
네,
옆 사람을
맞아요.
맞습니다.
배려해야 되고 지휘자를
네.
그렇죠.
배려해야 되고.
앙상블이니까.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뭐 또 성악이면 성악가를 배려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풍성한 음역을 여러분들께서 더 깊이 있게 느끼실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우리 영상 중에 그 피아노 치는 장면이 많고 또
네. 네.
네.
소리가 아주 영롱하잖아요.
네.
피아노 소리가.
네, 미리 보기가 조금 있었죠.
이런 네, 이런
네.
네.
<laughs>
소리들을 우리가 충분히 들었어야 되는데 예, 속보 때문에 다 전달해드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네.
네.
특히나 미트 클라비어 네 분의 단원분들께 더 죄송합니다. 어, 어디서 열리는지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미트 클라비어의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청주 예술의 전당 소공연장에서 다음 주 수요일입니다. 이월 오일 저녁 일곱 시에 전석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요. 응원을 좀 보태주시면 좋겠습니다. 방법은 많이 함께 해주시는 거겠죠? 네.
네, 어, 그리고 소극장이기 때문에 그 울림이 남다르고요. 아마 섬세한 소리까지 들으실 수 있기 때문에 피아노를 전공하고자 하는 아이가 있다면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겨울방학 좋은 아이템 더 제가 하나 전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공연을 보러 가실 수 있는 장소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전시입니다. 네.
네.
여러 미술관에서는 현재 이천이십 년의 첫 번째 전시를 열기 위한 준비가 한창입니다. 충북문화관 숲속갤러리에서는 매년 이맘때쯤 소장품전으로 우리를 찾아오곤 했는데요.
어, 이번 전시는 도내 십일 시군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지역 작가의 작품을 매년 도에서 소장함으로써 지역 예술인의 창작 활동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또한 전시를 통해서 지역 예술의 어떤 정취가 드러나는 그런 다양한 예술 세계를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충북 열한 개 시군에서 나고 자란 향토 작가 스무 명의 작품이 이번 전시에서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된 건데요. 작품들을 바라보고 있자면 우리 지역에 이런 작가도 있었구나, 향토 작가들이 바라보는 우리 지역의 모습은 이렇구나 하면서 새로움과 익숙함, 소중함을 모두 느끼게 될 겁니다.
어, 이번 작품은 주로 한국화, 또 문인화, 회화, 또 조각, 공예 등 다양한 작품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특히 지역의 그런 특색이 드러나는 풍광을 소재로 한 작품이 많이 있습니다. 충주의 뭐 충주호라든가 계산, 또 소백산 등 지역의 그런 정취가 묻어나는 그런 작품으로 그 도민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 그 지역 작가들에게 작은 도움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지역의 지역에 의한 지역을 위한 전시가 아닐까 싶은데요. 충북문화관 숲속갤러리의 신소장품전은 이월 구일까지 문을 활짝 열어놓고 도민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꼭 한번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네, 충청북도에서는 지역 작가를 지원한다는 차원에서요, 매년 새로운 작가와 작품을 발굴해서 그 작품을 소장하기도 하고요.
네.
또 숲속 갤러리를 통해서 전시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지역에 향토 작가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는데 어떤 분들이 있는지 우리는 잘 모르잖아요.
네.
이렇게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전시회가 열린다고 하니까 여러분 꼭 가셔서 네, 한번 감상해 보시고 또 응원의 힘도 보태주시길 바랍니다.
맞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작품이나 작가들은 올해 또 이천이십 년 개인 그런 어떤 작품 전에서 만나볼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억을 해두셨다가 만나게 되면 반가움과 설렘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문화플러스는요, 공연과 전시 두 가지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우리 어, 피아노 앙상블의 네, 소식을 전해주신 어, 김동규, 최동규 교수님 <laughs> 감사드립니다.
최동규 교수님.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효선 리포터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우리 지역의 어떤 전시와 또 공연 소식 더 이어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인도문화원의 예술인들이 청주를 찾아왔다고 합니다. 인도의 춤과 음악을 내일 오후 세 시 국립청주박물관 청명관 대강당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햇빛이 잘 드는 이곳의 이천이십 년 첫 번째 전시인데요. 신혜정 작가의 일그러진 얼굴전은 삼월까지 이어집니다.
쥐에마미술관의 소장 작품을 만날 수 있는 특별전, 다양한 언어로서의 현대미술 역시 삼월까지 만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월요일 예고입니다. 따로 먹어도 맛있지만 같이 먹으면 더 맛있는 꿀조합 메뉴들 월요일에 공개합니다.
이름만 들어도 힘이 나는 주꾸미 전골, 고향 맛집의 소식을 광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월요일마다 찾아오는 이슈 톡톡에서는 상표권의 의미와 등록 요건을 주제로 박아롱 변호사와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혹시 올해 배움을 목표로 두고 계신 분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렇다면요, 청주시 평생학습관의 교육생이 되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만 십구 세 이상의 청주 시민이면 누구나 참가가 가능한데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신청 접수 받는다고 하네요.
네, 어느 곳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생학습관 본관과 오창 호수도서관, 상당 서원 분관에서 문화예술, 인문교양 등 다양한 분야로 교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한 사람당 두 과목씩 신청할 수 있는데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클릭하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르고 고르셔서 월요일에 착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올해가 이제 이천이십 년 일월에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뭐, 어, 새해가 되면서 목표 세우셨을 텐데 조금 흐지부지 됐다 이렇게 생각이 되신다면 이제 이월이 있습니다. 이때부터 다, 또 한번 정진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네, 일월 마무리 즐겁고 편안하게 잘 하시길 바라고요.
네,
저희는 이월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